자, 오늘 여러분과 함께 암송할 말씀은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 말씀 되겠습니다. 하나님의 말씀의 주제는 진리입니다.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. 시작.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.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 말씀. 여러분께 시간을 드리겠습니다. 오늘은 누군가를 지목해서 좀 시키고 싶은데요. 여러분이 다 고개를 숙이고 계시죠? 시간을 드리겠습니다. 다음 화면입니다. 자, 함께 읽겠습니다. 천천히요. 시작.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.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 말씀. 자, 한 번 더 다음 슬라이드요. 자, 시작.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니라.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 말씀. 함께 기도하겠습니다.